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네, 오늘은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네, 단순한 변신물이 아니죠. 네, 단순한 변신물이 아니다. 고민하고 또 생각하게 되는데요. 네, 사람은 각각의 사연이 있고 그것은 무언가와 바꿔야만 했던 입장이었기에요. 마도카 마기카의 세계관에서는 당연한 것입니다. 네. 너무 섣불렀던 행동과 선택에 후회하는 사야카가 있고요. 마법소녀는 고등학생부터 선택할 수 있는 제한이 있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. 이러한 일이 그러면 없었을지도 모르죠. 하지만 연탄이나 양은 냄비와 같이 한순간 뜨거웠던 것이 그 사람에겐 가장 빛이 나는 순간이며 가장 아름다웠던 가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네. 그것을 다른 사람의 눈에 또는 평범한 사람의 가치관에 비하여 이래저래 평가할 수 있는 것은 그 각자 각자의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. 네. 묘하게 또 묘한 기분이 들게 하는 그런 작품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